이태원 클라스 마지막 회 리뷰하겠습니다. 새로이는 마지막 회에서 끝내 장가를 무릎 꿇게 합니다. 장대희 회장의 몰락은 확실히 통쾌했습니다. 허나 진짜는 새로이와 조이서의 관계 아닐까요? 입원했던 새로이는 이서에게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말합니다. 아니, 사랑하는데? 조이서가 먼저 한 고백은 아직도 제 맘을 두근거리게 합니다. 사장님 생각하면 공허한 내 일상이 사장님으로 벅차올라요. 새로이와 이서는 단밤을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시킵니다. 두 사람은 성공과 사랑을 함께 쟁취한 것이지요. 마지막 장면, 손을 꼭 잡고 성곽을 거닐며 키스하는 모습은 달달 그 자체지요. 그뿐 아니라 단밤 식구들은 이태원 클라스 그룹 내에서 주요 요직으로 함께합니다. 신념과 사랑은 반드시 통한다가 이 드라마의 주제라네요. 새로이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가치는 사람과의 신뢰에 있었지요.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가치는 무엇일까요? 아버지의 말로 마지막을 가름합니다. 술맛이 어떠냐? 여러분의 매일이 달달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드라마 마지막 회만 리뷰하는 남자 솔롱고스였습니다.